지금은 가수의 연기에 뮤지컬까지 그야말로 통출 스타지만요. 불과 2년 전까지만 해도 볼트를 손에 쥐었던 평범한 정규공이었습니다. 노래라는 마지막 희망을 간절하게 붙잡고 절대 포기하지 않았던 멋진 청년인데요. 아, 정말 이분의 목소리를 들으면요, 서글픈 발라드가 참 잘 어울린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깊은 목소리의 주인공입니다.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시환 씨의 무대입니다.
자꾸만 또 자꾸만 아른거리고 눈 감아봐도 네가 보여. 사랑의 그 추억에 기대 울어도 아직도 나는 널 잊을 수 없어. 이대로 널 떠나보낼 수 없어. 내게 돌아와줘요 그대 내 사랑. 가슴 속에 묻어둔 기억 속에 새겨둔 내가 사는 이 세상 속에 오직 단 한 사람. 시간이 흘러서 다 잊어도 이것만은 기억해. 죽을 만큼 사랑했던 나를. 어제도 또 오늘도 나는 이렇게 여기에 서서 너를 기다려. 사랑한 날들이 두 눈에 가득해. 한 걸음조차 움직일 수 없어. 그립다 소중한 나의 사랑아, 다시 볼 수 있을까 우리 언젠가. 가슴 속에 묻어둔 기억 속에 새겨둔 내가 사는 이 세상 속에 오직 단 한 사람. 시간이 흘러서 다 잊어도 이것만은 기억해. 죽을 만큼 사랑했던 나를 난 너만을 기다리고 있을게. 언제나 이대로 여기서 시간이 흘러도 모든 게 변해도 아름다웠던 우리의 날들 잊지는 말아요. 이 삶이 다 해도 영원히 지울 수 없는 한 사람, 날 지켜준 내 마지막 사랑. 시간이 흘러서 다 잊어도 이것만은 기억해. 죽을 만큼 사랑했던 나를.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박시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떨리네요. 제가 노래하는 무대에 선 게 굉장히 오랜만이라, 네. 게다가 제 노래를 들려드리는 것도 굉장히 오랜만이에요. 지금 잠깐 딴 일을 좀 하고 있어서 가수는 잠깐 벗어나 있거든요. 네. 지금은 뮤지컬을 이제 연습을 하고 있어요. 네. 4월 23일 날 개막을 앞두었고요. 첫 공연에 서게 되어가지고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네. 지금 이 무대에 서서도 너무 오랜만이라, 게다가 무대가 굉장히 가깝네요. 반갑습니다. 얼굴이 참 잘 보이네요. 제가 시력이 좀 안 좋아서 지금 저 끝에 조명 뒤에 계신 분들이 잘 안 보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손 흔들어 주시는 건 보였어요. 네, 보고 있다는 뜻이죠. 네, 손을 쉬지 말라. 네, 방금 이렇게 하셨죠? 맨 뒤에 앉으신 분? 봤습니다. 네, 끝까지 손을 흔들어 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말이 많았네요. <laughs> 무대에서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고요. 저는 가수고, 그리고 오늘 가수로서 좋은 무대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넓은 아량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지금 손을 굉장히 많이 떨고 있어요. 힘을 많이 주고 있는데 그냥 귀엽게 봐주시고, 아, 내가 그래도 나이가 좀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 좀 마시고 해도 될까요? 네! 뒤에 분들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팬분들께서 물 마실 때 입에 한번 돌려 먹으라고. 그러면은 침하고 섞여가지고 이게 소화가 잘 된대요. 다음 노래는요. 다음 노래는 제가 워낙에 앨범의 대반수가 슬픈 발라드예요. 근데 그래도 봄이니까 좀 살랑살랑한 그런 노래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제 노래고요. 러브렌즈라는 노래인데요. 제 첫 정규 앨범에 수록된 곡이고요. 어디 가서 잘 많이 안 불러봤는데 여러분들도 이 노래 들을 기회가 별로 없으실 거예요. 미리 말씀드린 거는 음원이 더 좋으니까요. 음원 꼭 들어주시고요. 얼마 안 하니까 요새는 다 그 월 정액으로 하면은 공짜로 몇 개 다운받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네. 그 중에 한 곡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말이 많아요. 다음 곡은요, 러브렌즈고요. 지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안 치셔도 돼요. 가볍게 틀어주세요. 러브렌즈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제일 먼저 본 얼굴 하필 또 그댄 좀 불편하네요. 하루 종일 뭐가 그리 불만인 건지 끝도 안 나게 투덜거리네요. 짜증나질 법도 한데 밉질 않아요. 오히려 나 웃음이 나요. 왜 자꾸 내 눈에 예쁘게만 보여요. 러브렌즈 꼈나봐요. 두 볼을 꼬집고 뭘 해도 그대만 보여서 이제 날 어쩌죠. 그대야 내 맘 단 하루도 못 보면 내 눈이 아파요. I love you day by day.
오늘따라 유난히 좀 어두운 얼굴, 무슨 일 있는지 슬퍼 보이네요. 하루 종일 말도 없고 밥도 안 먹고 평소와는 다르게 좀 이상하네요. 그대 모습 하나하나 신경 쓰여요. 그대 너무 걱정이 돼요. 왜 자꾸 내 눈에 나쁘게만 보여요. 맘에 지켰나봐요. 두 번을 꼬집고 뭘 해도 그대만 보여서 이제 난 어쩌죠. 그대 향한 내 맘 단 하루도 못 보면 내 눈이 아파요. I love you day by day. 몇 번을 물어도 이해 안 되지만 항상 마음속에는 있던 그대죠. 더 이상해지기 전에 말할까봐요. 주말에 혹시 시간 있냐고. 솔직히 그대와 사귀어보고 싶어요. 혹시 알고 있었나요? 두 눈을 감아도 뭘 해도 그대만 보여요. 이제 난 어쩌죠. 그대 향한 내 맘 단 하루도 못 보면 내 눈이 아파요. I love you day by day. 그대 모습이 언제나 내 눈에 있어요. I love you day by day.
네, 다시 한번 우리 박시환 씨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하시네요. 네. 아, 그런 거 좋습니다. 이렇게 갖고 오신 거 있으면 이렇게 높이 들어주셔도 돼요. 네, 박시환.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물 드세요, 물 드세요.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편안하게 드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항상 느낄 때마다 이렇게 아, 예, 역시 물 드시는 걸 너무 좋아하세요, 다들. 어떻게 돌려 드셨어요? 소화잘 되게?
네, 그랬습니다.
예. <laughs> 네네.
저녁을 먹었기 때문에 네, 위산이 올라올 수 조심하셔야
그렇죠, 그렇죠. 노래하는데 또 위산이 올라오면 아무래도 많은 방해가 될 거니까요.
<laughs>
예. 뭐요, 뭐요? 아, 뭐요? 아, 잘생기셨대요. <laughs>
감사해요.
네, 네? 하수가 어디예요? 여기에요? 아, 그렇죠.
하수가 아마 봤을 때 왼쪽.
그렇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역시 하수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저희가 중앙을 좀 맞추려고 제 귀에는 뭐가 들리거든요, 여러분.
아,
<laughs> 자, 우리 박시환 씨와 얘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실까요? 네, 정말 많은 여성 팬분들이 좋아하고 계십니다. 박시환 씨 나오셨습니다. 아, 정말 그 밀크남이라는 별명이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계시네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콘서트 필 가족 여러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 보면서 하면 되나요?
예, 편하신 대로. 아, 지금 다들 남아달라고. <laughs> 예, 예.
네네. 저도 일해야 되니까요. 잠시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가수 박시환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아, 제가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냐 이런 얘기를 또 드렸냐면, 저희가 박시환 씨를 기다리면서 궁금한 점들을 좀 적어주신 분들이 있어요. 그걸 좀 이렇게 봤더니 정말 다양한 곳에서 오셨더라고요.
아, 네.
일단 대구에서 오신 분이 있습니다.
아, 대구.
박시환님 그러면서 이렇게 하트 스티커까지 보내주시고요. 예, 대구에서 드디어 무단결근하고
<laughs> 와,
이곳에, 예, 박시환 씨를 보러 오셨다고.
왜 그러셨어요?
이분 어디 계십니까? 대구에서 오신 무단결근. 아, 예, 예, 예.
어떻게 어떻게 해요? 먹고는 살아야죠.
어떻게 무단결근해도 괜찮으신 겁니까? 아, 예. 특히 이분이 그 박시환 씨를 보는 게 마버킷이었대요.
네.
My bucket list.
아, 정말.
네. 그래가지고 덕분에 또 일찍 와서 이 광주에서 벚꽃도 봤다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해주시네요.
아, 네네. 아, 저도 감사합니다.
예. 아, 예, 환영합니다. 그리고 김포에서 오신 분도 있습니다.
네.
예, 김포에서. 그러면서 시환 씨의 노래는 항상 진리입니다. 이분도 벚꽃 구경을 하셨네요. 같이 하셨나봐요. 혹시 옆에 계신 분입니까?
아니, 아니.
김포에서 오신 분 어디 계시죠?
아, 네, 어서 오세요.
아, 예, 예, 예. 같이 하셨나봐요. 네. 자, 그리고 일산에서 오신 분.
일산.
예, 이분은 6011 자기, 예, 뒷번호를, 휴대폰 뒷번호를 적어주셨어요. 네, 601. 어디 계시죠? 일산에서 오신?
어디 계세요?
뒤에 계시나요? 이 안에 한 명은 있습니다. 6011. 예. 어쨌거나, 예, 환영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네. 어서 오세요.
네, 아, 이렇게 또 정말 이렇게 광주에서 박시환 씨를 보러 오셨습니다.
아, 네.
예. 자, 제가 알기로는요, 광주에 1월 달에도 한번 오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광주에 1월 달에 뭐 하러 갔어요?
사인회.
아, 맞아요.
예, 예.
네, 그랬어요, 제가.
네. 그때 느낌은 어떠셨어요?
그때요.
네.
그때가 어디에서 실내에서 강당 같은 데서 했었나?
네네네.
네네. 사인회는 항상 하지만은 정말 정신이 없고요.
음.
항상 할 때마다 너무 죄송한 것 같아요.
아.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안 빼주면 저기서 막 눈치 주시거든요.
네네.
나가려고. 그러니까 빨리 사인을 해주셔야 된다고.
<laughs> 네. 네.
근데 오신 분들 한 분 한 분 이렇게 사인도 물론 해드리지만은 그 외에 얘기도 잠깐 하면서 코멘트라도 좀 다르게 써드리고 싶은데 그럴 시간이 많이 없어요.
네. 아이고, 아쉬웠구나.
네, 보통 1시간 반? 그 정도씩 주어주시더라고요.
음.
최대한 빨리 한다고 하는데 이게 하다 보면 시간이 좀 그래요.
네.
네, 혹시 받으러 오신 분들 계셨으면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그러면 오늘은 그때 못 드렸던 선물들을 콘서트 필 방송을 통해서 이 무대를 통해서 드리면 되는 거죠.
네. 아예 물론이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박시환 씨가 벌써 미니 앨범 2집이에요.
아유,
제가 같이 대기실을 썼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앨범을 받았는데, 아니 그 K5, 그 슈퍼스타 K5 그 동기들 중에는 좀 유독 활동이 가장 활발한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네네. 아, 네, 맞습니다.
그죠?
이제 친구들도 그리고 형 동생들도 준비는 하고 있어요. 준비는 하고 있는데 대외적으로 가장 빨리 활동할 수 있었던 거는 저였던 것 같아요.
예.
네, 이제 1등 했던 박재정이라는 친구도 저기 좋은 회사 들어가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 회사에서 이제 목요일쯤마다 계속 공연을 하더라고요. 네, 시간 되시는 분은 놀러도 가시고요. 공짜인 걸로 알고 있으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병이라 제가.
제가 알아서 잘 이렇게 컨트롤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편하게 하시면 돼요.
목소리가 좋으시네요.
아, 예, 고맙습니다.
진행 상도 타셨다면서요?
아, 예. 저는 이게 진행이 제 직업이지만요.
아, 네.
예, 예. 이렇게 정말 정말 방심하고 있는 사이에 훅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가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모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예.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박시환 씨를 배우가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올 초에 있었던 또 송곳에서 열연을 펼치셨잖아요.
<laughs> 네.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숨소리마저도 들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희는. <laughs> 아니, 어떻게 또 연기에 인연이 닿으셨을까요?
아, 이제 사실 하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연기를 이쪽 업계에 들어와서 기회가 닿을 수도 있겠다. 근데 그 와중에 마침 기회가 닿았고요. 닿은 그 기회에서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 안에서 연기가 의외로 또 상황에 따라서 욱하는 면도 있고 뭔가 리드하는 면도 있고 평소 좀 박시환 씨랑은 다른 이미지가 아니었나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네. 네.
본인은 어떠세요?
너무 힘들었어요. 달라서 성격이 완전 정반대라서요.
그렇죠.
이제 얘기를 하면서도 감독님께 여러 가지의 디렉을 많이 받으면서 계속 혼나면서 했고요. 그 와중에 칭찬을 딱 한 번밖에 못 들었어요. 네네.
아, 강하게 키우셨구나.
네, 아주 강하게 키우셨는데 사랑합니다. 김윤석 감독님, 네, 사랑합니다.
네, 보고 계실지는 모르겠으나 사랑한다고 꼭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네네. 네.
근데 이 연기 인연이 또 인연이 닿아서 그런지 뮤지컬도 또 하셨잖아요. 하셨고 또 앞으로도 하실 계획이고.
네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4월 23일 날 이제 개막인데요.
네.
첫 공연에 이제 서게 되어가지고 맹 연습 중입니다. 이제 한 23일 남았어요.
네. 예.
근데 제가 표를 보니까 한 41석이 남았더라고요.
<laughs> 네네.
혹시 서울 오실 분 계시면은 조기 예매를 하시면은 10% 할인이 됩니다. 같이 오셔서.
아, 20%래요.
진짜요?
20%래요.
야, 20%나.
아, 조기 예매를 하시면 20%나 할인을.
네, 20% 할인해주는 가격으로 모시고 있으니까요.
네.
네, 많이 오셔서.
예, 생각 있으신 분들은 꼭 좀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아니, 또 많은 분들께서 또 박시환 씨의 모습을 어떻게 또 자주 볼 수 있을까 궁금해하시니까 이런 것들은 또 알려드리면 좋죠.
네.
근데 좀 궁금한 게요. 연기도 하셨고 또 뮤지컬도 하셨는데 이게 음악 활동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거든요.
아, 네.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었어요.
네.
이제 연기를 하면서 가장 좋아진 점은요, 발음이 좋아졌어요.
오.
네네. 특히 발음 면에서 지적을 많이 받다 보니까 좋게 하는 방법도 배우게 되고, 그리고 이제 촬영을 하게 되면은 컷, 컷 찍어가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감정에 순간 집중하는 방법도 많이 배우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또 저도 가수분들한테 얘기를 들었을 때 노래 부르는 건 역시 또 일종의 연기처럼 순간 몰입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그런 것도 배울 수 있겠네요.
그런 것들이 이제 특히 막 배운다기보다 몸에 익는 것 같아요. 이제 촬영 액션 딱 하면은 들어가야 되니까 계속 그 환경에 있다 보니까 좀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땐 그랬어요. <laughs> 좀 남아 있습니다.
네, 41석.
네.
예.
<laughs>
아, 그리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활동한 얘기만 해도 참 숨가쁘게 오셨던 게 가수 활동했죠, 배우 활동했죠, 뮤지컬 했죠.
네.
그리고 올해가 또 고 김광석 씨 20주기잖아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다시 부르기에도 함께 하셨었잖아요.
네네.
네.
이제 부산, 안동, 그리고 계속 공연이 있고요. 네. 대구도 다녀왔고, 네, 그렇게 같이 매년 거의 했는데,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제가 후기들을 좀 살펴봐도 서른 즈음에가 그렇게 좋았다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네. 좋습니다. 저만 좋아하시겠어요? 다들 참 너무 좋아하시죠?
아니 근데 박시환 씨가 부르는 서른 즈음에가 그렇게 좋았다라는 얘기가 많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박시환 씨의 목소리로 서른 즈음에가 어떤 느낌일지 참 궁금하거든요. 여기서 살짝 저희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저희가 서른 즈음에를 제가 20대였을 때랑 그 30대 들어섰을 때 그때 기분으로 두 가지로 <laughs> 불러드릴게요.
네. 아, 그래요? 두 가지니까 좀 다를까요, 느낌이?
약간 달라요.
아, 그러면 일단 20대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대요.
20대 박시환이 부르는 서른 즈음에.
20대는 일단 땅을 봐야 돼요. 네, 땅을 보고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내 품은 담배 연기처럼 이런 식으로 가고요. 네.
20대의 느낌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20대 때 힘들었어요.
아, 힘들었을 때구나.
네네. 그리고 서른이 마냥 슬플 줄 알았던 나이라서.
아, 아직 다가오지 않았으니까 뭔가 막연한 두려움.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제 30대에 박시환이 부르는 서른 즈음은?
30대 때는 하늘을 바라보고요.
아, 하늘.
네네.
뭔가 진취적이네요.
네, 좀 달라지는데 자세도 좀.
네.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내 품은 담배 연기처럼. 네, 약간 뭔가.
느낌이 좀 다르네요. 이게 뭐랄까, 이게 나이를 더 먹은 상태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도 약간 여유가 느껴진다고 할까?
네, 지금이 그 상태라서. 네.
아, 그러면 그 20대의 땅을 바라보던 그 느낌보다는 훨씬 더 진취적으로.
네네. 네네. 공감이 되니까 웃음이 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아, 네.
그 가사를 비로소 몸소 직접 느끼게 된 거군요.
네. 네. 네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야, 이게 가사가 가진 힘도 같은 노래여도 언제 부르느냐, 어떤 느낌으로 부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네요.
네. 네네. 정말 그런 그 서른즈음에라는 노래는 서른즈음이라고 물론 딱 찝혀 있지만은 그래도 다른 나이대가 들었을 때 그런 뭔가 어린 왕자 같은 그런 감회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책을 읽는 듯한.
아.